조명을 하나도 안 친 상태예요. 엄청 맑아 보이지 않나요?
Before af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데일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날씨가 건조해진 만큼 망가진 피부 상태에서 파운데이션을 올리니까 피부가 더 건조하고 떠 보여서 피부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파운데이션 대신에 크림을 발라서 피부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요즘 매일 쓰는 톤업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 같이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Get Ready With Me 촬영해볼게요. 지금은 스킨 로션까지 발라져 있는 상태인데 시간이 좀 지나서 수분크림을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한 1년 넘도록 지금 피부가 복구가 안 되고 있거든요. 특히 오른쪽 얼굴이 트러블이 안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하고 찾아보니까 그냥 일반 여드름이 아니라 모낭충인 것 같더라고요. 모낭염? 이건 요즘 쓰고 있는 톤업 선크림인데 컬러가 연보라색이라서 저처럼 좀 노란 피부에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원래 바람에 얼굴이 더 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발라줘요. 선크림을 눈 주변에 바르면 약간 눈이 시린 듯한 느낌이 들어서 잘 안 발랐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눈 여기만 이렇게 노랗게 탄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여기에도 조금씩 발라주고 있어요. 톤업 선크림만 발라도 피부가 좀 화사해졌죠? 여기에 제가 쓰는 크림은 요 잇츠스킨 제품인데요. 제가 청담 메이크업 샵에서 근무를 했을 때 처음 써본 제품이었거든요. 제가 톤업 크림을 좀 여러 개 써봤었는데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해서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얘는 트러블이 딱히 올라오는 것 같지는 않고 제품이 좀 촉촉해가지고 발랐을 때 얼굴을 가볍게 스킨케어 로션 바른 듯한 느낌이라서 좋았어요. 톤업 크림 중에서도 되게 하얘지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리고 엄청 하얘지는 제품들은 공통점이 좀 텁텁해요. 좀 매트하거나 좀 텁텁해서 오히려 각질이 좀 부각이 되는 제품들이 있는데 얘는 엄청 로션처럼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려서 여러 번 덧바르기에도 좋고 이렇게 한 겹 발라놓고 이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를 올려도 잘 먹더라고요. 여기 반절도 발라볼게요.
피부가 엄청 속광이 비추면서 촉촉해 보이죠? 근데 기름진 느낌이 전혀 없고 원래 피부가 좋은 것처럼 이렇게 광이 나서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얼굴에 광이 나는 걸 정말 안 좋아해서 제 메이크업 영상을 좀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파우더를 엄청 떡칠하는 걸 알 거예요. 피부 결이 좋지 않아서 윤기가 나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유분도 금방 올라오고. 그래서 제가 항상 유분을 눌렀는데 얘는 그냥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광이 나서 정말 필요한 부위에만 유분을 잡아주고 있어요. 컨실러 평소에는 2개 정도 쓰고요. 더샘 제품. 어두운 1.25 컬러랑 좀 밝은 0.59 컬러를 사용합니다. 어두운 컬러를 밝은 컬러랑 살짝 섞어가지고 얼굴 외곽 트러블 먼저 가려줄게요. 부위마다 톤이 다르기 때문에 그 톤에 맞춰서 계속 조색을 해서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트러블만 가려주는 거예요. 제가 학생 때부터 느꼈는데 저는 얼굴에 오히려 파운데이션을 조금만 두껍고 커버력 좋고 그런 거 올리면은 피부가 오히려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 팔자주름이 밑에 있죠? 여기 잡아주면 얼굴이 더 깨끗해 보여요. 이 밑이랑. 그리고 여기 입가. 특히 이쪽이 좀 어두우신 분들이 있거든요. 여기 한번 해주면 되게 인상이 확 깨끗해 보여요. 다음은 파우더. 코드 제품이고요. 파우더 브러쉬로 이런 옆에 콧 옆에 인중, 눈이랑 눈썹, 그리고 이마, 얼굴 외곽 이런 트러블 가렸던 부분들을 한번 파우더로 고정을 시켜주면 지속력이 훨씬 오래가요. 찍힘 같은 게 좀 덜 생기니까. 정말 잘 안 가려지는 트러블은 이렇게 파우더 살짝 얹고 그 위에 컨실러 한 번 더 얹어주셔도 돼요. 아이 메이크업 피치톤으로 화사하게 잡아주고 제가 항상 잘 쓰고 있는 이 브라운 음영 팔레트로 쌍꺼풀 라인부터 음영을 줄게요. 뷰러를 찝어주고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이런 고정시켜주는 픽서로 한번 속눈썹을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점막을 채워주고 있어요.
젤 타입의 아이라인을 그리다 보면 약간 속눈썹에 묻으면서 속눈썹이 되게 안 예쁘게 뭉치거나 고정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한번 픽서로 고정을 시켜주면 그런 현상을 좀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컬러로다가 쌍꺼풀 라인을 연장을 시켜줘요. 그리고 이 쌍꺼풀 라인을 살짝 그어줘서 눈을 뜨거나 살짝 덜 떴을 때 눈 쌍꺼풀 좀 더 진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이라인 좀 길게. 눈 밑에도 살짝 발라주면은 저처럼 이렇게 약간 삼백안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을 살짝 커버할 수 있어요. 여기도 살짝 지그재그 하면서 뿌리부터 꼼꼼하게 묻혀주고 끝에는 너무 두껍거나 뭉치지 않도록 살짝 세워서 묻혀줘요. 이렇게 살짝만, 정말 살짝만. 애교살에다가 이 컬러 쓸 거예요. 얘로 펄을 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애교살에 하이라이트를 주고 펄을 얹어줍니다. 눈이 좀 밋밋한 편이라 저는 펄이 필요하더라고요. 눈썹 빗어주고 밑에 단은 거의 일자와 가깝게, 하지만 이 얼굴 윤곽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꼬리를 빼주고 위에는 제가 앞에가 좀 없어서 앞에를 사사삭 채워주고 심어주듯이, 너무 일자는 아니고 정말 속눈썹, 정말 눈썹을 좀 심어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살짝 각지게 그려지긴 했는데 이렇게 그려주고 뭔가 그린 티가 나잖아요? 여기가 진하고 여기 좀 연하죠? 그러니까 좀 더 진한 컬러로 살짝 이렇게 채워주면은 밸런스가 약간 맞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쉐딩의 중요성을 잘 몰랐는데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살이 찌니까 코도 찐 것 같기도 하고. 쓸 컬러는 지금 살짝 발라놓은 거, 이거 캔메이크 모모인데 얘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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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고 이 웨이크메이크 물톡 틴트를 살짝 발라줄게요. 정말 살짝.
이 정도? 네, 블러셔도 해줘야죠. 피 런미 라이트. 이렇게 손으로 제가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옷도 안 입고 머리도 안 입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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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하고 옷 입고 올게요. 안녕. 이렇게 하면은 저희 오늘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조명을 하나도 안 친 상태예요. 엄청 맑아 보이지 않나요? 제가 피부가 되게 안 좋은 편인데도 이렇게 피부가 좋아 보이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